이 연습 방법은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 둘, 치는 거죠. 이 연습 방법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데 설명이 하나가 빠져버리면은 이 연습은 최악의 연습 방법이 돼요. 우리가 이제 보통 래깅이라고 얘기하는데 클럽을 이렇게 여기까지 끌었다가 치는 방법. 이 연습 방법은 굉장히 중요해요. 이것도 중요하고 이것도 중요하고. 자, 스윙하실 때 이 캐스팅되는 동작이 여러분들이 이 단어만 잘 선택해서 생각하면은 그 동작이 잘 안 나오는데, 헤드 무게를 느껴라, 헤드로 쳐야 한다 생각하면 대부분 캐스팅이 돼요. 왜? 헤드가 이 끝에 무게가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헤드 무게를 던진단 말이에요. 이렇게요. 그죠? 던지니까는 손목이 빨리 풀리고 공이 안 맞겠죠. 그게 표현을 어떤 그 영상에서는 어, 이 그립 끝에 공 쪽으로 내려라. 하지만은 원래 정확한 표현은 백스윙이 올라갔으면 이 클럽을 어, 바로 밑으로, 클럽을 바로 밑으로 내려주세요 라는 게 원래 정확한 표현이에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오른손목의 각이 유지가 되고요. 그리고 공을 좀 정확히 맞출 수 있는 연습 방법이 되는데, 그 연습 방법은 선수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시범 한번 보여드리면 백스윙 올라가서 하나, 둘 치는 거죠. 이 연습 방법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데 설명이 하나가 빠져버리면은 이 연습은 최악의 연습 방법이 돼요. 좋은 연습 방법을 하는데도 공이 더 안 맞는다는 얘기죠. 더 스윙이 안 좋아지고. 자, 첫 번째는 백스윙에 올라가서 내려오는 이 구간을 이 허리까지가 아니라 원래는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 탑에서 어깨 높이까지. 이게 일 번이고요. 자, 이 연습을 알려드린 아마추어 분들은 대부분 다 어떻게 연습하시냐면은 끌고요. 여기서 굉장히 강하게 치세요. 스윙을. 근데 이거는 타격 연습이 아니에요. 이 연습은 말 그대로 스윙 궤도 연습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공을 칠 때 제가 스윙 궤도 연습이라 했잖아요. 올라가서 탑에서 헤드가 밖으로 던져져 가지고 캐스팅 되시는 분들, 손목 빨리 풀려서 막 공 맞으시는 분들을 이 연습을 해서 스윙 궤도를 교정해 주는 연습이기 때문에 이 연습법을 하실 때는 여기서 클럽을 이렇게 끌어서 내려와서 강한 힘으로 치는 게 아니라 내 스윙 궤도에 변화된 느낌만 느끼시면 돼요. 올라가서 하나, 둘, 딱 이 정도만 이제 연습하셔서 내 스윙 궤도가 이렇게 밖으로 던져서 캐스팅되는 동작이 바로 클럽이 밑으로 내려와서 클럽 헤드가 공 쪽에 가격하는 그런 동작을 연습하셔야 되는데, 이거를 타격 연습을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말한 포인트는 이 부분이에요. 이거는 타격 연습이 아니라 스윙 궤도를 바꾸는 연습이기 때문에 오로지 그냥 여러분들 생각에는 스윙 궤도만 변화된 느낌만 있으시면 돼요. 절대로 타격 연습을 생각하셔가지고 끌어서 공을 세게 때리는 연습을 하시게 되면은 오히려 왼손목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서 공이 오른쪽으로 날아가는 현상이 생깁니다. 자, 이 연습을 하셨을 때 공이 오른쪽으로 많이 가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설명해 드렸던 연습 방법의 이해를 다시 한번 생각하셔서 연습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끌어서 내려오는 동작을 해서 내 공이 오른쪽 갔다, 코킹은 안 풀렸지만은 어, 오른쪽 갔다라는 분들은 절대 이건 타격 연습이 아니고 스윙 궤도 연습이기 때문에 공을 치는 강도가 절대 강하면 안 되고요. 백스윙 올라가서 하나, 둘, 그렇죠. 이 정도 강도로 연습하셔가지고 변화된 스윙 궤도를 느끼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아까 남피디가 얘기한 대로 맥길로이 선수가 백스윙 올라가서 바로 이렇게 클럽을 밑으로 내려오는 연습을 했다고 했잖아요. 그 연습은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제가 설명 하나 해드릴게요. 자, 우리가 스윙을 해서 takeaway 한 다음에 여기서 백스윙을 턴하죠. 자, 어깨선까지 스윙을 하면은 우리가 이 양쪽 어깨가 이렇게 올라오지 않아요. 하지만은 여기서 탑스윙을 가버리면요, 양쪽 어깨가 이렇게 올라오죠. 자, 그러면 아마추어 분들은 양쪽 어깨가 이렇게 올라온 상태에서 그대로 스윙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스윙 궤도가 아우트 인스윙이 되죠. 그래서 올라왔으면은 양쪽 어깨가 아니면 양팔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면은 우리가 그 어깨까지 올라와서 사 번의 삼 스윙의 위치까지 내려오면은 양쪽 어깨가 밑으로 이렇게 살짝 힘 빠진 느낌이 올 거예요. 자, 이 느낌이 들어온 상태에서 다운스윙이 들어가야지 정확한 인사이드 스윙 궤도가 만들어지는데, 이 동작 없이 그냥 양쪽 어깨가 올라간 상태에서 스윙하게 되면은 아우트 인스윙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느낌을 갖기 위해서 백스윙 올라갔으면은 하나, 둘, 그다음에 셋. 요 동작을 이제 나눠서 하는 거죠. 예, 무작정 막 따라하지 마시고 이 연습의 의미가 뭔지 잘 아셔야 돼요. 그러면 어, 분명 제가 이 연습을 설명해 드리면은 일부 빼시는 분도 있는데, 어, 좀 이해하기 쉽게 제가 또 하나 설명을 해드리면은, 우리가 팔을 앞으로 올리면은 어깨선 높이까지 올리면은 이 어깨 올라오지 않죠. 하지만 우리가 머리 높이까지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어깨가 이렇게 올라오죠. 자, 클럽을 우리가 머리 위치까지 들어버리면 이 팔은요, 이 어깨는 올라올 수밖에 없어요. 올라오죠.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린 거는 올라온 어깨를 다시 클럽을 내리면은 따라 내려오면 어깨가 내려와야 되는데, 백스윙 올라갔을 때 클럽을 올렸다가 올라간 어깨가 이게 제대로 찾아오지 못하고 이 올라간 어깨에서 클럽 휘둘러 버리면은 어, out-in 스윙도 되고 그 다음에 캐스팅, 이 캐스팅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아까 첫 번째 얘기했던 건 연관되지만은 백스윙 올라가서 자, 올라간 어깨를 툭. 그래서 예전에 되게 유명하신 코치님 한 분이 어, 수강생한테 이런 연습도 시켰어요. 뭐냐면은 백스윙 올라가잖아요. 백스윙 올라오면 다운스윙 연습 어떻게 시켰냐면은 양손을 이렇게 어깨에 얹혔어요. 이렇게 턱. 어, 올라갔으면 이렇게 턱. 이게 다운스윙 시작이다. 그렇게 가셨던 코치는 외국, 외국 코치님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백 다운스윙 시작은 뭐 허, 허리로 가야 됩니까? 아니면 뭐 붙여서 가야 됩니까? 겨드랑이를 뭐 팔꿈치를 배에 스쳐 가야 됩니까? 막 혼란스러워하니까는 내가 다운스윙 시작을 알려줄게. 자, 다운스윙 시작은, 다운스윙 시작은 백스윙 올라가서 백스윙 올려봐. 그냥 딱 올렸어요. 올리고 나서 양손을 양쪽 어깨에 이렇게 턱 얹었어요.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턱 얹으니까 이렇게 툭 떨어지죠. 자, 이게 다운스윙 시작이야. 그래서 이거를 연습을, 연습을 하니까는 올바른 다운스윙 궤도가 만들어지고 공도 굉장히 잘 쳤다고 했습니다. 물론 제가 이제 알려드린 거는 처음에 그렇게 구연 설명을 했지만은 또 떨어뜨린다고 억지로 이렇게 막 힘주고 떨어뜨리는 건 아니고요. 그냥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저기하고 손 들고 손 내렸을 때 떨어지는 거 똑같은 거예요. 누구 불렀을 때, 이게 인사할 때 손 올리죠? 내리면 어떻게 해요? 내려오죠? 자, 클럽 올렸죠? 내리면 어떻게 돼요? 원래 자연스럽게 어깨 힘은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백스윙 탁 올라가서 너무 경직되니까는 어깨 힘을 빼지 못하고 어떻게 돼요? 어깨를 내리지 못하고 여기서 바로 다운스윙 시작해버리니까는 클럽이 밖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스윙 궤도를 가지고 또 다른 연습을 계속 하시니까는 계속 악순환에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이것 또한 제가 아까 얘기했던 스윙의 가장 기본적인 동작, 움직임에 대한 기본 동작이기 때문에 어, 내가 스윙 궤도를 바꾸고 싶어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시간을 투자했는데 잘 변화가 없다, 어, 좀 좋아지지 않았다 이러신 분들은 제가 지금 알려드렸던 그 몸에 움직이는 구분 동작의 기본기를 먼저 익히신 다음에 어, 스윙 교정에 좀 이렇게 개입을 하시면은 어, 빠른 시일 내에 좀 좋은 스윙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